공부하는 복학생
오빠.
형이상학, 세상의 본질을 파악하려는 전통적인 철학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서 형이상학의 첫 페이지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본성적으로 알고 싶어한다. 앎의 욕구는 사람이 본디부터 가진 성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본성에 따라 언어 발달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노력 또한 오래전부터 시작됩니다. 문헌 기록에 의하면 기원전 사 세기 고대 이집트 왕인 푸사메티쿠스 또한 최초의 언어란 무엇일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푸사메티쿠스는 양치기에게 아이들을 어떠한 언어 자극도 주지 않고 키워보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한 아이가 두 살이 되던 해에 because라는 말을 비슷하게 합니다. 이 당시 because라는 말은 이집트 옆 프리지아라는 국가의 빵이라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푸사메티쿠스는 이집트는 프리지아 다음으로 오래된 종족일 것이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뭔 개소리야!
고대 이집트의 코믹하고 비윤리적인 실험 이후 사람들의 언어 발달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천구백이십 년 시월 십칠일 인도 메디니푸르 정글 동굴에서 두 명의 소녀가 발견됩니다. 발견 당시 동생 아말라는 이 세, 언니 카말라는 팔 세였습니다. 아이들은 늑대의 울부짖는 함성을 지을 뿐 언어를 전혀 구사하지 못하였습니다. 당시 언어학자들은 아이들의 언어 교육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동생 아말라는 사람들과의 접촉 후 이 세 정도의 언어 수준을 보였지만 언니 카말라는 삼, 사 년이 지나도 사십 개 정도의 단어를 습득하는 데 그쳤습니다. 우리는 아말라와 카말라의 이야기에서 언어 습득의 두 가지 시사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은 언어를 구사하지 못하고 환경에 의해 늑대 울음을 보였습니다. 이는 인간의 언어가 환경적으로 충족되지 않으면 구사하기 힘들다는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두 번째, 이 세 아말라가 팔 세 카말라보다 언어 습득이 빨랐습니다. 이는 인간에게 적절한 언어 습득 시기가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첫 번째 시사점인 경험에 의해 학습하는 양육적인 측면과 두 번째 시사점인 유전적으로 언어 습득 능력을 갖고 태어나는 본성적인 측면은 당대 큰 화두로 떠오릅니다. 양육적인 측면을 주장하는 대표적인 학자는 스키너입니다. 파블로프의 개실험과 왓슨의 공푸지 실험의 영향을 받은 스키너는 천구백삼십팔 년 스키너 상자를 고안해냅니다. 스키너 상자는 배고픈 쥐가 버튼을 누르면 먹이가 나오는 상자입니다. 여기서 쥐는 버튼을 누르면 먹이가 나온다는 것을 학습합니다. 스키너 상자를 통해 자극, 반응, 강화를 주장한 스키너는 천구백오십칠 년 언어행동론이라는 저서를 통해 인간은 태어날 때 백지와 같았으나 우연히 언어 행위를 했을 때 양육자의 반응에 의하여 언어를 습득한다고 주장합니다.
스키너는 다음에 세 가지 언어 습득 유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방향적 반응. 한 아이의 아버지가 아빠라는 말을 너무 듣고 싶어 아기를 보면서 아빠라고 합니다. 아기는 우연히 아빠라는 말을 따라하게 됩니다. 아빠는 아기가 아빠라고 표현을 했다는 이유로 난리가 납니다. 이때 아기는 내가 아빠라고 말하면 이 사람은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아빠, 아빠, 아빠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아이는 아빠라는 단어를 습득합니다. 두 번째, 욕구 발화 반응. 아이가 목이 마를 때 우연히 물이라는 단어를 발화합니다. 엄마는 아이가 물이 마시고 싶다고 이해하고 아이에게 물을 가져다 줍니다. 이후 아이는 물이 마시고 싶을 때마다 물이라고 발화합니다. 만약 엄마가 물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면 아이가 물이라는 단어를 발화할 확률은 줄어들 것입니다. 세 번째, 접촉 반응. 아이가 길을 가다 우연히 마동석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이때 엄마가 마동석 아저씨야 라고 말을 해줍니다. 아이는 마동석의 얼굴이 저렇게 생겼구나 라는 것을 알고 마동석을 볼 때마다 마동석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아이는 주변 환경에 의해 언어가 습득되기도 하고 정제되기도 합니다. 스키너의 주장은 당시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스키너의 주장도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 천구백오십구 년 스키너의 주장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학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노암 촘스키. 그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언어를 습득하는데 단어 습득 측면을 예로 보면 십이 개월에 한두 단어, 이십사 개월에 이백 개 단어, 삼십육 개월에 천이백 개 단어, 사에서 오 세에 만 이천 개, 육에서 칠 세에 이만 개 정도를 표현합니다. 이때 아동은 이십사 개월쯤부터 새 단어 조어뿐만 아니라 문법적인 개념을 익히게 되는데 이때부터 아동의 언어는 기하급수적으로 발달을 합니다. 촘스키는 스키너의 주장으로 기하급수적인 언어 발달을 설명하기엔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고 문법적인 발달 또한 설명하기엔 역부족하다고 주장합니다. 촘스키에 따르면 언어는 인간만이 가지는 유일한 도구이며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언어 습득 장치를 지니고 태어난다고 주장합니다. 언어 습득 장치란 뇌 속에 가상으로 위치하고 있는 장치인데 일부 학자들은 좌뇌 전두엽 부근에 위치한다고 믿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기가 태어나서 수많은 소리를 듣는데 수많은 소리 중 모국어만 구별하여 모국어를 습득할 수 있게 한다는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 아동이 마동석, 밥, 먹는다, 만든다 등의 단어를 들었을 때 아동은 언어 습득 장치를 통하여 밥을 마동석이 만든다, 마동석이 밥을 먹는다, 마동석이 밥을 만들어 먹는다, 밥은 마동석에 의해 만들어진다, 밥이 마동석에게 먹힌다, 만들어진 밥이 마동석에게 먹힌다 등 아이들은 배우지 않은 문법 규칙이나 문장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당대 촘스키의 주장은 스키너에 대한 도전뿐 아니라 당시 행동주의 이론을 완전히 뒤엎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언어 습득 장치에 대한 문제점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언어 습득 장치가 우리 뇌에 어디 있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등 정확한 실체가 없다는 점과 촘스키의 이론으로는 아이가 의미 없는 문장을 발해했을 때 의미 없는 문장을 설명하기엔 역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가 마동석을 운전하였다 와 같은 문장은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 의미적으로는 문제가 있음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아이들의 의미 없는 문장을 설명하기 위해 천구백칠십 년대 전반기 인지이론가들은 인지 중심의 언어 발달을 주장합니다. 이들의 주장은 인지론적 혁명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분야의 대표적인 학자 피아제는 인지가 발달하기 때문에 언어가 발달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인지 발달이란 무엇일까요? 인지 발달은 새로운 외부 지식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지식을 본인 스타일로 맞게 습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아이가 마동석을 보고 어, 저렇게 생긴 게 마동석이구나. 마동석은 윗집 아저씨처럼 무섭게 생겼네 라고 생각하는 과정이 인지 발달의 과정입니다. 피아제는 인지 발달을 단계별로 나누어 설명하였습니다. 영에서 일 개월 아이는 아이가 갖고 있던 물건을 뺏으면 관심이 없습니다. 일에서 사 개월이 되었을 때는 갖고 놀던 물건을 뺏으면 고개를 돌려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팔에서 십이 개월쯤 아이는 물건을 뺏어서 손으로 가렸을 때 관심이 없다가 그 물건의 일부만 보여줘도 물건을 유추해내기 시작합니다. 십이에서 십팔 개월쯤 아이는 물건을 완전히 가려도 사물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아이의 능력이 모두 완성되면 아이들은 또, 더와 같은 말을 표현하기 시작하고 있다, 없다의 표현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아이에게 방에서 공 가져오세요 라고 하면 아이들은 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아이들은 사물의 기능을 이해하고 그 기능을 이용하여 놀이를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은 안경의 기능을 이해하고 인형에게 안경을 착용시켜줍니다. 그러다 아이들은 본인들이 알고 있는 도구의 기능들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행동들을 조합하여 노래합니다. 예를 들어 인형에게 안경을 착용시켜주고 모자를 씌운 뒤 의자 위에 인형을 올려놓습니다. 이 행동에서도 인지 발달과 언어 발달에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 가지 행동을 하는 친구들은 주로 한 단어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다가 두 가지 행동을 이어서 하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두세 단어 연결을 하여 문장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피아제의 주장은 인지와 언어를 관련시켰다는 점에서 기여한 바가 큽니다. 게다가 언어 발달을 새로운 시각으로 제시하였다는 점 또한 언어 교육 측면에 있어 큰 공헌입니다. 하지만 피아제가 주장한 이론의 단계들은 구분이 명확하지 않고 왜 발생하는지, 어떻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 설명이 부족하고 인지 발달이 언어 발달에 미치는 영향은 충분히 설명을 하였으나 언어 발달이 인지 발달에 미치는 영향은 충분히 제시하지 못합니다.
나아가 인지 발달에서 주변 환경, 즉 사회 문화적 영향을 과소평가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기 언어는 주변의 필요에 의해 발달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이론을 주장하는 학자들은 언어의 문법, 어휘 모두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습득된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요구하는 기능으로 아이가 목이 말라서 물 주세요 라고 말을 한다거나 저항의 기능으로 먹기 싫은 음식을 보고 싫어요 라고 말하는 건 모두 필요에 의하여 습득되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이론의 대표적인 학자 비고츠키는 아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던 문제를 부모나 교사에게 도움을 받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아이에게 석자로 끝나는 아저씨가 누가 있지? 라는 질문에 대답을 못하였을 때 엄마가 아이에게 마동석 사진을 보여주면 아동은 석자로 끝나는 아저씨의 이름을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아동이 부모 혹은 교사 등의 도움을 받는 영역을 근접 발달 영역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언어는 아이가 스스로 동기를 얻는 근접 발달 영역에 의해 습득되고 발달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이의 언어 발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아이가 속한 주변 환경을 정확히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시간의 지남에 따라 가정에서 유치원, 유치원에서 학교, 소속되는 그룹이 바뀔 것이고 소속이 바뀜에 따라서 아이는 다양한 상황들로부터 노출이 될 것입니다. 그 노출로부터 아이는 여러 동기를 얻고 그 동기로부터 언어가 발달한다고 사회적 상호작용 이론 학자들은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아이들이 사회적 경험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설명하기엔 부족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학자들의 주장은 현재 언어 교육을 하는 데 있어 큰 이론적 배경이 됩니다. 언어를 교육하고 지도하는 데 있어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학자들의 이론의 원리를 모르고 지도한다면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은 교육이 될 것입니다. 학자들의 이론이 현재 언어 교육에 미치는 영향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키너와 촘스키는 언어 습득 과정을 양육과 본성이라는 큰 주제로 언어학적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아이들의 언어 습득은 후천적인 교육에 의해서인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인지 논의하였고 그 결과 언어 구조 발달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한 아이가 한 단어에서 두세 단어 조합을 하기 시작하면서 조사 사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아빠랑 엄마하고 집에와 같은 공존 및 장소격 조사를 사용하다가 언어가 발달하면서 좋아서, 예쁘니까와 같은 이유 원인형 어미를 사용하게 됩니다. 피아제는 인지 발달에 따른 언어의 발달을 설명하였습니다. 따라서 사과라는 말을 했을 때 과일인지 미안함인지와 같은 의미를 분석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단어에서 두 단어를 조합하면서 아이는 대상과 행동, 실체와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가장 많이 하다가 세 단어를 조합할 때에는 실체와 배경, 상태, 그리고 행동하는 사람과 대상, 행동을 이어서 말하는 빈도가 늘어납니다. 비고츠키는 언어 발달의 잠재 영역을 주장하였고 잠재 영역은 주변 환경에 따라 발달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따라서 마동석이 뭐? 라고 말을 하였을 때 이 말이 질문인지 거부인지 대답인지 어떤 기능인지 분석하였습니다. 이렇게 비고츠키의 이론은 언어의 기능적인 부분을 분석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사 개월 이전의 아이들은 대답하기, 반복하기, 이름대기, 거부하기, 부르기, 인사하기를 위하여 언어를 사용하고 이십사 개월 이후의 아이들은 예측하기, 지시하기, 감정 표현하기, 가정하기, 추론하기를 위하여 언어를 사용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하여 언어의 구조적인 발달, 의미적인 발달, 기능적인 발달에 대한 대표적인 학자들의 연구를 살펴보았고, 우리는 그 연구가 아이들의 언어 발달 및 교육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공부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